이 세상에 전쟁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을 볼 때에 전쟁이 없었던 날은 거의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하게 되어질 때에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을 가지고 다른 나라와 전쟁에서 약탈하면서 먹고 사는 그런 민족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꼭 전쟁을 해야 하는 상황이 온다라는 겁니다. 그 전쟁을 해야 되는 그 상황이 올 때에 그들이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전쟁을 승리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고 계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전쟁터와 같습니다. 아니, 영적인 실제로 전쟁터이지요. 여러분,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늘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clears throat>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전쟁이 무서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상대방을 죽이지 않으면은 내가 죽습니다. 나만 죽는 것이 아니라 내 모든 재산들 그리고 내 가족들을 다 잃게 되어지는 그런 상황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을 하면은 여러분, 저도, 저희는 전쟁은 세상에 없습니다. 전쟁은 무조건 이겨야 합니다. 만약에 전쟁에서 지게 되어지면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대적을 만나서 전쟁을 하게 되어질 때에 적이 말도 가지고 병거도 가지고 엄청난 첨단 무기로 무장을 하고, 그리고 그 군사의 수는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을 때에 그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그때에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여러분, 사실 이것이 어려운 문제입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보면 전쟁은 첨단 무기를 가지고 군사력이 얼마나 강하냐 하는 것이 전쟁을, 그 전쟁의 성패를 결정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진짜 무서운 무기는 그 세상의 그런 첨단 무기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최고의 무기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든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머리로는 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우리가 이긴다라는 사실을 머리로는 아는데, 그런데 현실의 삶 속에서는 그것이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주머니에 돈이 두둑하게 들고 들어있으면은 마음이 든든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 돈은 하나도 주시지 않으면서 너 필요한 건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 언제든지 얘기해. 그러면 내가 다 줄게. 여러분, 어느 것이 낫습니까? 여러분, 주머니에 돈이 더 두둑히 들어있는 게 낫습니까? 아니면은 그냥 돈은 없는데 하나님께서 야, 내가 언제든지 너 필요한 거 다 줄게. 말만 해. 그게 낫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가 바로 이겁니다. 그들이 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다. 말은 그렇게 하지만 그들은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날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어려움이 닥치면 하나님 앞에 붙들고 기도하는데요. 정말 목숨을 다해서 매달려야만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그 순간순간마다 너무 힘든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 이건 너무 힘드니까 그렇게 말고 하나님 왕을 주세요. 우리도 왕을 세우고 우리도 말을 두고 병거를 두고 무기를 들고 우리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좀 우리도 좀 마음 든든하게 좀 의지할 눈에 보이는 것들을 두고 그렇게 행하겠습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였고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들의 마음에도 그런 마음들은 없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전쟁은 무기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붙들 때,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 십칠, 사무엘상 십칠 장을 보면은요, 다윗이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과 싸우러 갈 때에 물맷돌 다섯 개를 주머니에 넣고 갑니다. 그때 그가 고백하는 것이 사십칠 절에 나오는데 뭐라고 표현하느냐 하면은요, 여호와의 구원이 칼과 창에 있지 않음을 이 무리들에게 보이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었고, 칼과 창이 아니라 물맷돌 그 하나를 가지고 골리앗을 쓰러뜨려 버리고 전쟁을 완전히 역전시켜버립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돈에 우리의 인생이 달린 것이 아니고 권력의 인생이 달린 것이 아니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 것처럼 우리의 인생 또한 하나님께 속한 것인 줄 여러분 믿고 주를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전쟁에 나갈 때에 전쟁을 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해야 할 두 가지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합니다. 이 절에서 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아멘. 여러분, 병사들이 전쟁에 나가서 전쟁을 하기 전에 얼마나 두렵고 걱정이 많습니까? 내가 죽으면은 내 가족은 누가 책임집니까? 내 자식, 내 아내는 다시는 보지 못하게 되어질 겁니다. 그 두려움은 말할 수 없지요. 그때 제사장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위로하고 권면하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나가서 싸우면 하나님께서 너희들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으로 권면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의지하고 믿고 나간다 하지만 사실 참 힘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길지 혹은 우리의 길을 어떻게 인도하실지 일일이 일일이 하나하나 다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다 알고 그 길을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시지 않고 때로는 우리를 광야 가운데로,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하나님께서 몰아넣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지요. 걱정이 생기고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인생을 다 지나고 난 다음에 돌아보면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꼭 필요한 곳으로만 인도하셨지 그냥 아무데나 막 그냥 끌고 다니신 적이 없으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뭐라고 고백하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푸른 초장 쉴만한 골짜기로 인도하시는데 근데 그 가는 과정 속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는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나를 지키시는데 무엇이 두렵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길 가운데에 늘 편안하고 좋은 것만 우리는 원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정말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는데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라는 사실. 그래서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하는 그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제사장이 바로 그 말로 위로하고 권면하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도 여전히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 지도자들에게 행할 것을 말씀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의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창과 칼의 전쟁이 아니라 무력의 전쟁이 아니라 믿음의 전쟁이기 때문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전쟁에서 떠나라는 겁니다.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이 없는 사람은 싸우지 말고 집으로 돌아가라. 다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리고 갈까 하노라 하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하고. 아멘. 여기 보면은 걱정이 있는 사람, 두려움이 있는 사람, 염려가 있는 사람 다 돌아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남자들 가운데 자기가 원해서 군대 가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청년들 지금 군대 가야 될 청년들이 몇 있는데 걱정이죠, 솔직히. 두려움이 있죠. 누가 원해서 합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전쟁을 하기 위해서 모았지만 그 가운데 두려움이 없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다 두려움이 있죠. 걱정거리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집에 있는 처자식 걱정이 되지요. 그리고 집 걱정이 되지요. 해야 하는 일이 있지요. 그런 걱정거리 없는 사람, 두려움 없는 사람들이 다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떠나라고 하면 다 떠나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생각에. 그건 전쟁터에 남아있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떠나야 되죠. 여러분, 세상의 전쟁은요, 지도자들이 특별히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이 일어나면은 탈영병이 생깁니다. 지도자들은 탈영병을 이 처리하는 부분이 사실 중요한 문제예요. 그래서 탈영병이 생기면 바로 그 자리에서 그 지휘관은 총으로 쏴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 처리하지 못하면 다 도망갈 겁니다. 두려워서 다 도망갈 거예요. 이것이 세상의 전쟁입니다. 그 누가 그 전쟁터에 남아서 전쟁합니까? 그래서 탈영병을 처리하고 그것을 막는 것이 지휘관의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오늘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이 이스라엘의 전쟁은요, 오히려 두려워하는 사람 떠나라는 겁니다. 걱정거리 있는 사람, 집에 걱정거리 있는 사람 떠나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전쟁합니까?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무엇인지 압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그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 걱정거리를 이긴다라는 겁니다. 그 두려움을 이긴다라는 겁니다. 두려움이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이 그 두려움을 이겨내는 겁니다. 그 믿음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그 믿음이 걱정거리를 이겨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믿음으로 걱정거리를 이기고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기고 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함께 하시는 그 믿음을 가진 그 한 사람 한 사람이요, 못 이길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일당백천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 전쟁에서 이겨내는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전쟁한 때가 성경에 보면 있었습니다. 기드온 때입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서 전쟁을 위해서 나팔을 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는데 그 모인 수가 얼마였냐면 삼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많이 모인 것 같죠. 그런데 적을 볼 때에 적의 숫자는 십만 명이 넘습니다. 삼만 이천 명 가지고 십만 명이 넘는 그 군대를, 모래알처럼 쑥 쌓여있는 그 군대를 싸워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두려움이 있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많다. 두려워하는 자, 걱정하는 자 다 돌려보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돌려보냈습니다. 걱정하고 집안에 걱정거리가 있고 그리고 두려워하는 자를 다 떠나라고 했더니 얼마가 떠나버렸냐면은 이만 이천 명이 떠나버렸습니다. 이만 이천 명이 떠나고 나면은 몇 명 남았습니까? 만 명이 남은 겁니다. 만 명으로 십만 명이 넘는 큰 미디안의 군대와 싸워야 합니다. 걱정이 되지요. 한숨이 푹 나옵니다. 이거 어찌하냐. 그런데 더 황당한 건 하나님께서 그것도 많다라는 겁니다. 그 만 명도 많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추려냅니다. 물을 마시는 그 시험을 통해서 추려내는데 얼마를 돌려보내버리시냐면 하나님께서 그 만 명 가운데 구천칠백 명을 돌려보내버렸습니다. 구천칠백 명을, 만 명도 많다고 구천칠백 명을 남긴 것이 아니라 구천칠백 명을 돌려보내버렸습니다. 얼마 남았습니까? 삼백 명이 남은 겁니다.
삼백 명을 데리고 십만 명이 넘는 군대랑 싸우겠다라는 겁니다. 인간적으로 사람이 생각으로는 미친 짓입니다. 아주 죽으려고 작정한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싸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싸움 참 재미있는 특징이 무엇이냐면 칼과 창의 싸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기를 준비하게 하신 것은요, 나팔이었고 횃불이었고 항아리였습니다. 횃불과 항아리와 나팔을 들고는 가서 그 삼백 명이 그 적진에 뛰어들어서 나팔 불고 항아리 깨고 그리고 횃불 들고 막 그러고 쫓아다녀. 소리 소리 지르면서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죽으려고 막 약을 쓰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는데 십만 명의 군대가 다 몰살당해버렸습니다. 삼만 명 멀쩡히 살았습니다. 이겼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거예요. 사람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무기가 얼마나 첨단 무기를 갖췄느냐, 좋은 칼을 가졌고 창을 가졌느냐, 병거를 가졌느냐, 말을 가졌느냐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하반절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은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심이라. 어디서 인도하여 내신요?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심이라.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의미 있고 중요한 줄 압니까? 기드온의 고민이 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 성경에 하나님 말씀 성경에 보니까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께서 엄청난 엄청난 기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구원하여 내셨는데, 하나님, 지금은 그 하나님의 기적들을, 하나님의 능력은 다 어디 있습니까? 이것이 기드온의 고민이었습니다. 하나님, 홍해를 가르시던 그 하나님의 역사는 어디 있습니까? 애굽의 장자들을 몰살시키던 그 하나님의 능력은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왜 지금은 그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지금은 왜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미디안의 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능력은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미디안의 기도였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 기드온의 기도였습니다. 기드온의 고민이었고요. 근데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 줄 압니까? 너가 그 믿음으로 한번 행해보라는 겁니다. 너 용사다! 너가 한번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출애굽 때의 역사를 너가 한번 만들어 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과 함께 하셨고요. 엄청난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삼백 명으로 십만 명이 넘는 군대를 이겼습니다. 몰살시켜버렸어요. 전무후무한 전쟁을 한 겁니다. 인류 역사상에 이런 전쟁은 없었습니다. 여러분, 삼백이라는 영화도 나왔지만 그 전쟁은 졌는 전쟁입니다. 이긴 전쟁 아닙니다. 진짜 삼백으로 십만 명을 이긴 전쟁은요, 유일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왜 우리의 고민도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그 하나님의 역사들, 하나님의 그 기적들은 오늘날 우리에게는 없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 역사가 없는 것이 아니라 너 믿음이 없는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너와 함께 하시는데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너에게 없다라는 겁니다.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시던 그 하나님이 오늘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꾸 고민을 합니다. 우리의 고민이 무엇이냐 하면 왜 온 교인들이 함께 하지 않느냐라고. 백 명이면 백 명이 다 함께 해야만이 뭔가 일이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는 그게 아닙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할 수 없습니다. 없는 거 어떡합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이 함께 하라는 겁니다. 없는 사람 돌려보내도 상관없습니다. 삼만 이천 명 중에 믿음이 없는 사람 다 돌려보내고 만 명이 남아있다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니, 만 명 가운데에 구백칠십 명 다 돌려보내고 삼백 명만 남았다 한다 할지라도 상관없습니다. 믿음의 사람 삼백 명이면 충분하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십만 명을 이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놀라운 진리가 뭔 줄 압니까? 삼백 명도 필요 없다. 두세 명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합니다. 두세 명이면 충분합니다. 우리는 자꾸 백 명이면 백 명 다, 천 명이면 천 명 다 함께 해야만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우리는 자꾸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요.
중요한 것은 내 믿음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느냐. 그리고 백 명, 천 명, 만 명이 아니라 하나님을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의 동역자 두세 명이면 충분합니다. 세상을 바꿔놓아서 뒤집어 놓을 능력이 우리 가운데도 나타난다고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고, 함께 하신다고 믿기 때문에 다가 아니라 한다 할지라도 함께 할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 함께 울고 함께 기뻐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만들어가고 역사를 만들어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